북한 쪽에서는 그 김일성의 특별 명령 43호로서 그 당시 그 6.25 전쟁 중에 억류되었던 국군 포로들을 자기들 그 뭐라 그럴까요? 인민으로 강제 편입을 시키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당사자들한테 그 중대한 사실들을 얘기를 안 해준 겁니다. 뭐 장기간 그 교전 중에 많은 인명 피해를 입은 연합군이나 유엔군이나 또 중공군 쪽에서도 전쟁이 더 이상 지속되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개성 판문점에서는 계속적으로 그 휴전, 정전 회담이 계속 열리고 있는데, 정작 포로들, 국군 포로들 당사자들한테 그러한 내용이 통보가 되지 않고 또 전쟁이 끝난 것도 모르고 있다가 심지어 이 강제 노역을 이제 몇십 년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와중에 대한민국으로 자유대한으로 탈북을 했던 국군 포로들이 몇 분 계십니다. 대표적인 예로 조창호 중위님, 이런 분들이 계시고, 그분 이제 회고록이나 이런 여러 자료에 그 정전 6.25가 정전되는 그런 내용, 그리고 그런 거를 잘 알려주지 않았다는 그러한 증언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탈북한 국군 포로분들이 그 북한 공산 정권의 불법 행위에 대한 손해배상을 법원에 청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논란이 되고 여러 가지 말이 많았었는데, 결과적으로 인권 침해 이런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법원에서는 이제 손해배상을 해주라는 승소 판결이 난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이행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1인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썸네일로 오늘 준비했던 게 6.25 전쟁 당시에 전선으로 떠나는 아드님과 이제 어머님인데, 그분들 이제 뒷소식은 모릅니다. 다만 상징적인 의미는 전쟁이 끝난 이후에 복귀가 됐으면 가족들이 잘 오손도손 단란하게 지낼 수가 있었을 텐데, 그러지를 못하고 포로로서 억류된 분들은 굉장히 불행하고 억울한 경우를 당했다. 그러한 것을 이제 고발하고 싶은 의미에서 그 대구라고 기억이 되는데 그 자료 사진에 대구 쪽에서 각 국군 신병들을 모집하는 그 장면에 포착된 어머니가 이 바가지에다 뭔가를 갖고서 물인지 아니면 그야말로 시래기국인지 잘 모르겠지만 그것을 아드님한테 먹으라고 하면서 서로 애처롭게 쳐다보는 장면, 가슴 아픈 장면입니다. 그 당시 잘 이렇게 갖춰 입지도 못하고 대비가 안 된 상태로 전선으로 나가야만 되는 수많은 젊은이들, 또 그를 봐야 되는 가족들, 어머니들. 결과적으로 이쪽 지금 이 1인 시위 하시는 분이 준비한 자료에 보니까 전쟁이 끝난 상태에서도 7만 4천 명 이상의 국군들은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했다는 아주 가슴 아픈 얘기입니다. 7만 4천 명이면 군단 몇 개 병력이죠. 군단 병력. 그리고 그들은 김일성의 특별명령 43호로 인해서 이제 뭐 전후 복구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장정들의 그 노동력을 이제 착취하기 위해서 그런 명령을 발의를 하고, 인민으로, 북한의 인민으로 편입을 했으면은 뭐 자식들이 공부를 잘하면은 대학도 보내주고 해야 되는데, 그쪽은 철저한 계층 사회입니다. 핵심 계층, 지지 계층, 동요 계층, 적대 계층, 이렇게 큰 네 가지 분류로 해서 세부적으로 하면은 수백, 백 몇십 개라고 그러나요? 200개라고 그러나요? 계층들을 갈라놔서 국군 포로의 자녀 같으면은 뭐 그래도 이제 남자들만 있어가지고는 국가가 유지가 안 되니까 뭐 결혼도 또 강제로 시키고 했는데, 어쨌든 차별 대상이었다 이거죠. 차별. 사람이 공정하게 대해줘야 되는데 차별을 하면서 국군 포로의 자녀들이 공부를 잘한다, 대학을 보내는 게 아니고, 아, 동문은 안 돼. 시집장가를 가고 싶어도 아, 동문의 집안하고는 안 돼. 이렇게 거의 이렇게 왕따. 오로지 노동력만 착취하기 위해서 당했던 그 억울함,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그 탈북했던 탈북 그다음에 그 국포로분들이 소송을 제기하신 거죠. 그런데 법원의 판결에도 불구하고 뻔뻔하게 그지없는 경문협과 임종석은 법원의 명령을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령의 국군포로 거의 이제 80세 후반, 90세, 정말 오래전에 전쟁이었죠. 네. 그거를 빨리 돌아가시기만은 바라는 그런 야비한 행위가 아닌가. 법원의 명령까지 어겨가면서 하는 기가 막힌 사회가 됐습니다. 기가 막힌 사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여러 이제 지나는 행인분들, 또 국민분들께 이러한 내용을 알리는 1인 시위가 되겠습니다. 벌써 5번째가 됩니다. 5번째. 아, 저기 저 횡단보도 앞쪽으로 이동하네. 횡단보도 앞으로. 그러면 사람들이 더 잘 보죠. 아, 봄을 맞이해가지고 컬러풀하게 바꿨습니다. 지난주까지 조금 이러는데도 이걸 안 되네요.